예. 그 이렇게 법원이 이제 유월 십팔일로 연기했는데 그 정청래 법사위원장 의지는 확고해 보입니다.
예. 네.
법사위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어, 한 번 타오른 사법개혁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음. 아, 그럼요. 예.
예, 그러면서 어, 예정대로 오월 십사일에 조희대 대법원장의 청문회, 그러니까 사법부의 대선 규명 의혹, 사법 쿠데타 청문회를 열겠다라고 했어요.
음. 예. 예, 예.
국힘이 굉장히 반발했거든요.
예.
결국 그대로 가는 거죠?
아니, 국회가 무슨 날짜를 가지고 흥정하는 꼴이 되잖아요. 그거 안 되면.
그렇죠. 예, 예,
그렇잖아요. 그, 그런 모습을 안 그래도 대법원이 이상한 외관을 갖춰가지고 국민의 신뢰를 저버렸는데 국회마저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그 안에 대법원장이 진심으로 국민한테 사죄드리고 본인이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이면 혹시 모를까.
예,
그게 아니고 지금처럼 아니 내가 할 수 있었는데 뭐 잘못했는데 상고기록 안 봐도 되는 건데 뭐 이런 식의 태도를 유지한다면 그건 국민 앞에 와서 해명해야죠. 어, 그리고 평생 자기는 그 법대 위에 높은 데 앉아가지고 구름 위에 떠서 이게 시민들 내려다보는 위치에만 살아왔는데 이번에 누군가로부터 질문을 받고 추궁당하는 경험을 해봐야 됩니다.
예,
이 사람도 제대로 된 사람이 되려면 그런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예. 자, 어쨌든 예상외로 그 파기환송되면서 이제 국민들이 어, 사법 쿠데타다, 어, 법원의 선거 개입이다라고 강하게 반발을 했고, 어, 지난번에 그 서영교 의원은 그 저기 법사위에서 충격적인 제보까지 폭로했습니다.
네.
뭐 잘 아실 텐데, 어, 대법원이 선거 전에 이재명 사건을 먼저 처리하기로 했다라고 이렇게 폭로를 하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기회에 어, 대법관 숫자를 늘려야 된다.
네, 예.
현재 열네 명인데 어, 삼십 명 나와 있잖아요.
예. 지금 삼십 명 법안이 나가 있죠. 예.
근데 이제 의원님께서는 이제 독일 대법관 수는 훨씬 많다 뭐 그러던데 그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사실은 이제 주, 그 연휴 기간 동안에 민주당 의원분들이 좀 연락을 주셨어요.
예,
그래서 그 제가, 어, 이 파기환송 있고 나서 그 밤에 너무 답답해서 화가 나서 너네들이 이길 수 있을 것 같냐. 한번 해보자. 항소심 절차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법을 다 개정할 수 있다.
예,
그 다음에 탄핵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그 법 개정의 내용을 통해서 대법관 숫자를 백 명으로 늘리겠다. 구십 대 일로 십으로 너네가 할 수 있냐. 어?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시민분들이 그 제 글에 굉장히 많은 그, 그 좋아요도 눌렀지만 공유를 굉장히 많이 하셨었어요. 그리고 그게 민주당에 전달이 됐고 그런 생각들이 모티브가 돼가지고 의원들이 활발하게 토론을 해서 방안들을 만들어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너무 보람있고 고마웠었고요.
그런 내용들이 사실 뭐 저만 아는 내용은 아니잖아요. 그냥 그렇게 해서 화제가 됐다는 거지. 그리고 의원들도 다 정말 애썼고 정말 그 세부적인 단계에서 제가 그때 화가 나서 급하게 쓴 글 이상으로 세부적인 단계로 너무너무 다 이렇게 잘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봐서 저는 안심이 됐기 때문에 그 어제도 제가 녹화를 하면서 매불쇼 녹화를 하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거 다 대비책이 있고 어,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라는 걸 유시민 작가님하고 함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이제 예언 방송이었는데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그냥 그 따라가는 뒷북 방송이 돼버려가지고 좀 유감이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나름대로는 이런 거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고 이 사람들이 절대로 싸움의 기술을 터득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시민들과의 싸움에서는 이기지 못한다라는 확신이 그래도 결론으로 이어진 것 같아 참 좋습니다.
예,
그리고 대법원 구성 문제는 단순히 이게 지금 대법관들이 그간에 보인 모습들 때문에 이게 응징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예,
사실은 그 전부터 논의가 되어왔던 부분이에요. 국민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의 뜻이, 주권자의 뜻이 최대한 국정에 반영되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국회는 뭐 날이면 날마다 욕 안 먹는 날이 없을 정도잖아요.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대통령이냐에 따라서 소위 세칭 보수 언론, 그 족벌 언론들의 논조가 달라지긴 합니다만은 민주정부가 수립됐을 때 얼마나 언론이 난리를 칩니까?
예,
그런데 유일하게 사법은 성역인 것처럼 남아있었어요. 그리고 국민들이 선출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 판결이 나온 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은 판결을 가지고 얘기하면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이 흔들리는 거다라고 눈을, 눈을 막 부라려요. 그러니까 시민들의 의사가 제대로 반영되는 통로도 없고 자기들끼리 구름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내가 너네 개돼지들을 다스리는 사람이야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가 이런 덜컥수를 둔 거예요 지금 이번에. 그러니까 이런 짓을 다시는 못하게 하도록 우리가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다시는 이런 짓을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것인가를 고민하잖아요. 그것이 단지 대통령의 권한 부분, 계엄의 절차와 관련된 부분, 공무원들의 헌법수호 의제에 관한 교육 부분, 우리 일반적인 기초 학교에서의 민주시민 교육 이런 것들을 지금 생각하는데 사법부인들 왜 대책을 세우지 않아야 됩니까? 만들어야죠.
예,
국민주권이 작동되는 방식. 그 다음에 늘 그동안에 대법원이 국회에 와서 늘 로비를 하고 숙원사업으로 얘기를 했던 게 대법원의 사건 숫자가 너무 많다. 대법관들의 업무가 너무 과중하다.
예, 예.
이거였거든요. 근데 양승태 씨가 그 사법농단 사건이 불거지게 된 것도 그걸 가지고 무리하다가 생긴 일이거든요. 그, 네, 대법원 밑에다가 상고법원을 둬가지고 자기들은 폼나는 사건만 하고 상고법원에다가 출세에 목말라 있는 판사들을 대거 배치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마치 대법관인 것처럼 최종심을 하게 하는 그런 거를 구상했다가 실패한 거거든요.
상고법원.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대법관 숫자를 자꾸 소수로 하려고 고집하려고 해서 그러는 거지. 대법관 숫자를 늘리면 그만이고, 그 다음에 대법관 숫자를 늘려가지고 국민들한테 이득이 되도록 전문 대법원을 만드는 거예요.
예,
대법원이 모든 거를 다 소수의 사람들이 다 결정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복잡한 사건들이 갈수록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세 부분, 특허 부분, 그 다음에 행정 부분, 이게 이미 특별법원으로 다 있잖아. 가정 부분. 그러니까 이런 것뿐만 아니라 노동법원이나 조세법원 아직 없는데 그걸 대법원에 특화시켜가지고 국민들한테 제대로 된 사법 서비스를 하고 제대로 기록 다 보고 제대로 그 사건을 다루는 전문적인 사람들이 마지막 최종심까지 해라라고 하는 게 국민들한테 손해가 갈 이유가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일은 당연히 추진돼야 되는 일이고 또 법원조직법만 바꾸면 되는 일이라서 너무 어려운 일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번 기회에 국민들이 확실하게 이 사법부의 수준이나 이 사람들의 생각을 간파를 하셨으니까 여론의 뒷받침도 충분히 받을 것 같고, 이거는 조희대 씨의 공로입니다. 이거는 제가 높이 평가합니다. 조희대가 아니었으면 이런 거 추진하면 틀림없이 이제 사법권을 제약하기 위한 것이다. 어? 뭐 대법관의 위상을 떨어뜨리기 위한 것이다.
예, 예,
뭐 격렬하게 반발했을 거예요.
예,
이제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계속 자기들은 특권을 가지고 군림하는 사람으로 살고 싶었는데 이제 그 시대가 끝났고 그 시대의 마지막 대법원장으로 조희대가 남는, 그리고 어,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진 검찰의 마지막 총장으로 심우정이 남는, 여러 가지로 이제 마지막 사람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큰 고비를 넘어가고 있는 과정에서 우리 민주시민분들이 지금 주역이 되, 되고 있고, 이것이 단순히 우리 역사에 기록될 일일 뿐만 아니라 세계사적으로도 굉장히 엄청난 일들을 우리가 지금 이루어가고 있다.
음,
이런 자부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정리를 하면 그 조희대 대법원장의 무리한 수가 어, 국민들로 하여금 사법개혁의 불꽃을 활활 타오르게 하는 큰 역할을 한 셈이 됐네요.
네. 그럼요. 네. 아니 세상에 어느 나라 국민들이 대법관 이름들을 알고 파기환송, 파기자판을 구분하는 국민이 어디 있냐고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는 정말 우리가 헌법재판관 이름 알기도 귀찮았는데 이런 상황까지 왔다는 거는 사법개혁이 아주 정말 큰 어떤 원군을 얻은 겁니다.
<laughs> 예,
조희대 화이팅입니다.
예.
<laughs>